재민아, 영상 좀 봐. 뿌옇게 나오니?
괜찮.
자, 시작합시다. 지난 시간에 나왔던 진도에 이어서 그냥 무턱대고 과제로 내기에 무리가 있어 보여서 과제를 안 냈죠. 지난번에 부탁했던 것처럼 클리닉 교재로 좀 복습을 잘 했길 바라고 진도에 이어서 나가볼게. 58페이지. 여러분들이 스스로 할 수 없었던 얘기를 하는 것만큼 쉬운 부분이 아니라서 잘 들어줘야 될 거야. 489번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로그 함수가 나오긴 했어. 근데 껍데기만 보면 지수함수의 느낌이 나죠? 그지? 밑이 x인 지수함수 형태인데 문제는 그 지수 자리에 너 좀 봐줄래? 로그 밑이 얼마로 잡혀있니? 지수 자리에 있는 로그의 밑 얼마로 잡혀있어요? 3입니까? 좋아. 뭐 3 아니면 그냥 3으로 하고 가자. 이렇게 돼 있어. 이 녀석의 최소값 찾아달래. 선생님이랑 1년 넘게 공부하고 있는 친구들도, 새롭게 합류한 친구들도 최근에도 말했죠. 최대값, 최소값에 관련된 문제는 무조건 그래프를 이용해서 풀던가 그냥 바로 그래프를 그리는 게 가능해 보이면 그려주면 돼. 그래프 그려준 다음에 뭐 2차 함수건 뭐 무리함수건 분수함수건 그래프 그려준 다음에 문제에서 제한된 범위가 있으면 제한된 범위에 맞게 잘라주고 잘린 모양을 보면서 어디가 제일 높은지 어디가 제일 낮은지 이용해주면 되는 거죠. 그런데 그래프를 이용하는 문제 중에서도 당장 그래프를 그리기가 힘들어 보이는, 그래서 어떨 때는 치환을 이용해야지만 그래프가 그려지는 문제들도 있었지. 그죠? 그렇게 해서 뭐가 됐던 간에 그래프만 그려낼 수 있으면 제일 높게 있는 y값, 가장 낮게 있는 y값 이용해서 최대값, 최소값 읽어주면 된다. 대신 치환을 할 때는 치환해서 만들어낸 문자의 범위 찾아내야 되는 거 잊지 않도록 하고, 그지? 그리고 도저히 내가 어떤 방법을 써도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 방법이 안 보인다면 그러면 그때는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으로 만들어낸 절대부등식을 이용해서 최대값이나 최소값을 찾기로 했던 건데, 그럼 지금 보는 것처럼 이거 지수함수 형태의 모양을 띠고 있지만 여러분들한테 그래프 그리라고 하면 못 그려. 선생님도 못 그리고. 여기 로그가 붙어 있으니까 로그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자 하더라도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적인 로그 함수의 모양이 이거잖아. 우리가 그려낼 수 있는 로그 함수의 모양은 이런 거야. 이렇게 된 거. 그래서 로그 a의 bx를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b분의 c만큼 y축 방향으로 d만큼 올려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려낼 수 있는 로그 함수의 모양은 이 정도뿐이라는 거지. 그런데 그런 모양도 아니니까 그래프를 그리기가 힘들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외워주셔야 돼요. 뭘 외워야 되냐면 이렇게 만들어진 함수, 모양을 잘 봐. 이렇게 생긴 함수는 무조건 지수에 있는 로그를 끌어내려야 돼. 선생님 표현대로 할게. 이 로그가 지금처럼 어떤 지수의 지수 자리에 박혀있는 로그를 이걸 지수와 같은 조건에 있는 밑자리로 내려줘야 된다는 얘기죠. 이걸 여러분들이 외우셔야 됩니다. 이렇게 생긴 모양은 무조건 지수에 있는 로그를 끌어내려야 되는 건데 끌어내리는 방법이 있어. 방법이 뭐냐? 얘를 진수의 거듭제곱이 되게, 얘가 진수가 되게, 진수의 거듭제곱이 왔다면 거듭제곱 앞으로 내려가게 해줄 수 있는 로그의 성질이 있었으니까 여기다가 로그를 붙이자는 거죠. 그런데 이걸 끌어내렸을 때 여기도 로그가 만들어져 있다면 끌어내려진 로그랑 여기에 추가한 로그가 밑이 같으면 유리하겠지. 그래서 여기에 양변에다가 밑이 3인 로그를 추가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적어볼게. 좌변에 밑이 3인 로그 추가하면 이렇게 되겠죠. 우변에도 밑이 3인 로그를 추가하면 여기다가 적어볼까? 로그 3에 x에 이게 여기에 적히면 되는 거잖아. 그런데 이렇게 양변에 밑이 3인 로그를 추가한 이유가 지금 선생님이 밑줄 치고 있는 이 부분을 진수의 거듭제곱이 될 수 있도록 여기에 적혀있는 이 지수를 진수의 거듭제곱의 의미로 내려갈 수 있게 해주도록. 그럼 여기다 적고 여기다 끌어내릴게. 2 플러스 로그 3의 x를 이렇게. 그러면 지수가 이제 내려온 게 맞죠.
그런데 여기서도 또 중요한 게 있으니까 계속 잘 들어. 한 번 더 적어볼까? 로그 3의 y는 요거부터 로그 3x 곱하기 로그 3x니까 로그 3의 x의 제곱이 될 거고 더하기 계산하면 2 로그 3의 x가 된다고 볼 수 있다. 이렇게 되니까 이제 느낌은 오지? 어? 그래프를 그릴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와. 치환합시다. 치환합시다. 로그 3의 x를 지금부터 t라 부를게요. 그리고 치환대식은 저기다 적도록 할게. 일단 먼저 뭐부터 할 거냐면 내가 치환을 했으니까 t의 범위 찾으러 갈 거야. t의 범위 찾는데 필요한 그래프도 여기다 그릴게. 여러분들 이 그래프 그릴 때 한 번은 실수 없이 여기 축의 이름 x축, 여기 축의 이름 t축, 밑이 1보다 큰 그냥 기본적인 로그 함수라면 1,0을 지나가는 이런 증가하는 모양의 그래프가 나타나게 되는데, 잠깐 문제 489번 볼까? 489번 보니까 x에 뭘 쓰라는 얘기는 없네. 뭘 쓰라는 얘기는 없어. 그러면 내가 이 t의 범위를 찾기 위해서 그려낸 이 그래프에서 x에 제한할 수 있는 범위가 없으니까 그래프 다 그리면 되겠네. 그 다 그려진 그래프를 보면서 이 그래프가 갖고 있는 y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게 t죠. 그런데 보니까 t는 밑으로도 계속 내려가 위로도 느려지긴 하지만 이거 분명히 말했어. 끝까지 올라가긴 올라갈 거라고. 그래서 t의 범위는 모든 실수라는 거 일단 우리 체크해 놓자. 조금 이따 저기다 이제 2차 함수 만들 거지? 그 만들어진 2차 함수에 쓸 수 있는 t값이 모든 실수입니다. x에도 제한이 없었잖아. 제한이 없으니까 그래프 다 그리면 되는 거고, 그렇게 다 그려진 그래프에 y 역할하고 있던 t도 밑으로 위로 모든 값들을 다 가질 수 있는 모양이 될 테니까 모든 실수라고 말해서 해주면 된다는 얘기. 아직 여러분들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 설명 안 했어. 더 계속 봐. 그럼 적어볼게. 로그 3의 y는 t의 제곱 플러스 2t가 되는 거죠? 그럼 이거 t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1이라고 봐주면 되겠네. 이것도 물론 그래프를 못 그리죠. 그래프를 못 그려. 왜? 여기가 y가 아니니까. y는 이거였다면 그려지겠지만 y가 아니니까 그래도 나는 그래프를 그릴 거야, 여러분들하고. 대신 축의 이름은 명확하게 여기는 이제부터 t축 필기 잘해놔 좀 이따가. 여기는 y축이 아니라 로그 3의 y를 나타내는 축인 거죠. y축이 아닙니다.
t에다가 뭔가를 넣어서 계산한 2차 함수의 결과가 그 결과가 y값을 말하는 게 아니라 로그 3의 y값을 말하고 있다는 거. 그럼 이제 2차 함수 그려주면 되는 거잖아. 얘가 y 역할하고 있는 축이고 얘가 x 역할하고 있는 축이니까 꼭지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을 꼭지점으로 하게. 아래로 볼록한. 그리고 y절편까지 0이니까 좀 더 세심하게 그려볼까? 여기까지 지나가야 되는 모양이겠네. 그래서 우리가 그려야 되는 그래프는 뭐 그렇다고 완전히 정확한 그래프는 아니겠지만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되겠죠. 쟤처럼 그려지게 될 거야. 그리고 이거 여기다가 적용시키려고 찾아낸 범위였던 거니까 그래프 다 그려주면 돼. 됐습니까? 그럼 이제 됐지. 그럼 문제 다시 보러 가볼게. 그렇게 치환을 통해서 어찌됐든 최대 최소값을 읽기 위해서 내가 산술기하를 쓴 게 아니라 그래프를 통해서 문제를 풀어내려고 지금 준비를 해놨는데 질문이 최소값이었어. 맞나요? 제일 작은 값 찾는 거거든. 제일 작은 값. 이제 여러분들이 진짜 집중해서 들어야 되는 내용이 나오네. t가 얼마일 때? T가 마이너스 1일 때 최소값이 얼마지? 마이너스 1. 근데 이 마이너스 1이 누구의 값이게? y 값이야? 이 마이너스 1 누구의 값이지? 로그 3의 y 값이야. 그렇지. 로그 3의 y가 가질 수 있는 최소값이 마이너스 1인 거죠. 이 그래프를 보고 여기가 y축이었으면 선생님 계산 끝냈을 거야. 최소값 마이너스 1이라고. 그런데 지금 우리가 그려낸 그래프는 x축과 y축이 아니라 t축과 로그 3의 y를 나타내는 축이라는 거죠. 그래서 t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은 결과가 제일 작게 해주는 답이 나오는 게 맞는데 이 답이 아쉽게도 y의 답이 아니라 이 녀석의 답이라는 거지. 이 녀석의 답. 그럼 다시 문제 처음으로 간다. 지금 질문은 이렇게 만들어진 함수의 최소값 찾는 문제였거든. 여기서 말하는 최소값은 알고 있지 다들? 하지만 더 적어줄게. 이거 y값 찾는 거야. 이 문제가 말하는 최소값은 얘가 가질 수 있는 제일 작은 값이 얼마인지를 찾는 거였어. 처음에 준 문제는 얘가 y가 가질 수 있는 제일 작은 값을 묻는 문제였고 그걸 내가 풀어내는 과정에서 찾아낸 게 y가 제일 작을 때 찾은 건 아니지만 얘가 제일 작게 나온 순간을 찾긴 찾았다는 거지. 그럼 봐. 이거 함수로 따지면 증가함수야 감소함수야? 증가함수죠. 그러면 얘가 제일 작다는 건 얘가 제일 작을 때가 마이너스 1이라는 건 y에 들어갈 수 있는 수가 들어가야 되는 수가 제일 어떨 때? 작을 때. 얘가 증가함수니까 이 값이 최소가 나온다는 건 진수였던 y가 제일 작을 때 최소값이 나온다는 얘기. 따라서 Y의 최소값은, 이게 문제의 정답이 되는 거겠죠? Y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이 아니라 3의 마이너스 1제곱이 돼야 된다는 얘기였던 거지. 얘가 마이너스 1이면 y가 3의 마이너스 1제곱이 되는 거니까, 얘가 마이너스 1이라는 건 y 값이 3의 마이너스 1제곱이 된다는 얘기니까 로그 3의 y가 제일 작을 때가 마이너스 1이라는 말은 y에 넣는 숫자가 제일 작을 때가 3분의 1일 때라는 말과 같다는 뜻인 거죠. 여러분들이 지금 이 문제 필기하면서 뭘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느냐? 내가 어떤 식으로든 그래프는 그려야 되겠는데 그래프를 그릴 때 이 모양은 선생님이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처럼 반드시 아래로 끌어내려와야 되는 식이다. 근데 끌어내리려면 어쩔 수 없이 부득이하게 양변에 로그를 취해야 된다. 로그를 취하는 순간부터 나는 y값을 찾고 있는 함수를 풀고 있는 게 아니라 로그 3의 y를 찾고 있는 함수를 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 찾게 되는 최소값은 y가 아닌 로그 3의 y. 그걸 찾고 나서 마지막에 잊지 말고 y의 값으로 바꿔주면 된다는 얘기였던 거지. 그게 이 문제의 포인트입니다. 로그 함수에서 여러분들이 최대 최소를 문제 풀 때 제일 어렵게 풀 수밖에 없는 문제 유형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자, 필기하시고 한 문제 더 연습할 거야. 이거는 과제 없이 그냥 선생님이랑 같이 가는 걸로 하자. 필기 다 하신 분들은 490번도 한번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해. 여러분들이 먼저 한번 시도해보고 필기하면서도 문제 형태를 외워. 내가 분명히 로그 함수를 풀고 있는데 로그 함수가 하필 어떤 지수의 지수 자리로 들어가 있는 경우는 그걸 먼저 끌어내린다. 어떻게 끌어내린다? 양변에 로그를 취해서 끌어내린다. 그런데 양변에 로그를 취하는 순간 이제부터 나는 y를 찾는 함수를 풀고 있는 게 아니라 로그를 취한 y, y에 로그가 붙어있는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게 된다. 그렇게 그려진 그래프의 최대값이나 최소값은 문제가 처음에 원했던 y값이 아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찾은 로그의 값을 이용해서 마지막에 y값으로만 조정을 해주면 된다는 거. 처음에 물어봤던 건 y의 값이었을 테니까. 그게 지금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지금 주지시키고자 하는 내용이에요. 쉽진 않지. 지수함수에선 이런 문제가 없는데 유독 로그함수에서만 이런 문제가 나와요. 필기하시고 몸 좀 노근노근 거리는 친구들은 일어나서 수업 들어도 돼. 중요한 설명하고 있는 중이니까.
처음 문제가 원하는 최소값, 최대값은 당연히 y값이니까 y값 중에 제일 큰 거, 제일 작은 걸 찾는 문제다 보니까 지금과 같은 풀이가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 한 번만 설명 더 들어볼까? 우리가 원하는 결론은 이거야. 그럼 미리 예상할 수 있어야 돼. 방금 풀어봤으니까 이거 좀 이따 치환 필요할 거거든? 그럼 여러분들이 치환을 통해서 그려야 되는 그래프는 x에 대한 식이 아니라 t에 대한 식일 거야. 그럼 t값을 이용해서 x값 찾아줘야 돼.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최대값 b는 얘가 가질 수 있는 제일 큰 값이 b라고 말하는 건데, 여기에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건 b의 값이 아니라 여기에 로그가 붙어있는 값을 찾게 될 겁니다. 그걸 이용해서 y값도 찾아야 된다는 얘기지. t값 이용해서 x값 찾아야 되고 로그가 붙어있는 y값 이용해서 진짜 y값도 찾아야 된다는 얘기라는 거죠. 시작할게.
자, 양변에다가 얘 상용 로그니까 우리 똑같이 양변에다가 상용 로그 붙이도록 하자고. 이건 암산하지 말고 그냥 더 적어볼까? 상용 로그 붙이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이제 계산한다. 상용 로그 y는 이거 로그 10, 요게 10 곱하기 이걸 말하는 거니까 선생님 얘랑 얘 각각의 로그의 덧셈으로 분리할 거예요. 상용 로그 10은 1 더하기 상용 로그 얘는 2 마이너스 로그 x 이제 진수니까 미안, 진수의 거듭제곱이니까 앞으로 내려갈 수 있어요. 그리고 상용 로그 x만 남겨주면 되겠지. 다시 말해 원래 이 2 마이너스 상용 로그 x가 여기 붙어 있어. 그걸 지금 진수의 거듭제곱 자격으로 내린 겁니다. 그럼 치환한다. 치환해 누구를 치환할 거냐면 상용 로그 x를 t로. 이것도 얘들아 밑이 10이니까 1,0 지나가는 증가함수지. 그리고 아까 문제 보니까 이번에도 x의 범위 제한 없거든. 그럼 이거 그래프 다 그려진다는 얘기. 다 그려져 있는 그래프에 y 역할하고 있는 t는 모든 실수 나오는 거야. T는 모든 실수 나오는 거 맞을 거예요. 그렇게 정리한 함수가 누구냐? 로그 y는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2t 플러스 1로 정리가 되어 있는 2차 함수 형태를 띠게 되겠죠. 그지? 그럼 표준형까지 마이너스 붙은 t-1의 제곱에 플러스 2로 정리가 되겠네요. 대신 그래프를 잘 그려야 된다. 이 그래프는 여기는 t축이 맞아. 그런데 여기가 내가 찾고 싶은 y가 유지되고 있는 축이 아니라 2차 함수를 만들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얘가 y축이 아닌 상용 로그 y축으로 바뀌어 있다는 거야. 지금 요거 잊지 마. 그럼 이제 2차 함수가 맞지? 여기가 y축이라면 그래프를 못 그렸겠지만 y 역할하고 있는 이걸 통째로 내가 축으로 잡았다면 꼭지점이 1,2인 위로 볼록한 2차 함수가 되는 게 맞죠? 꼭지점이 1,2인 위로 볼록한데 y절편도 1이네. 그러면 요 정도까지 지나가야 되는 이런 모양으로 그려지는 그래프였을 거예요. 그럼 이제 이걸 어떻게 읽으면 되느냐? 이제 읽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 T가 1일 때 절대 최대값이라 적으면 안 돼. 누구의 최대값이냐면 얘가 제일 큰 값인 건 맞지만 이 값이 y값이 아니라 상용 로그 y의 최대값이 2가 된다는 얘기였던 거지. 여기서 이 그래프에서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건 제일 높은 점이 여기다. 그런데 이게 누구의 값이냐? 로그 y의 값이다. 언제 얘가 나오느냐? t에다가 1 넣었을 때 나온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걸 묻고 있었잖아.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것처럼 바꿔줘야 된다는 얘기인 거지. 바꾼다. T가 1이라는 얘기는 t가 1이라는 얘기는 t가 1이라는 얘기는 상용 로그 x가 1일 때를 말하는 거고, 최대값이 2라는 건 y의 값이 아니니까 얘가 하고 있는 말은 로그 y의 값이 2라는 걸 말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정답 x가 10의 1제곱일 때 최대값, 진짜 문제가 원했던 최대값이라는 건 y의 값은 10의 제곱이 된다. 100이라고 말을 하면 된다는 거죠. 해석은 여기까지 되는 거지만 그 해석을 통해서 우리가 언제 최대값 y값이 나오는 건지를 찾으려면 여기서, 그리고 그 y값을 얻기 위해서 집어넣은 x값을 찾으려면 여기랑 여기에서 x로 바꿔줘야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던 이 문제는 요 x자리에 10을 넣고 계산했을 때, x자리에 10을 넣고 계산했을 때 그때 y값이 100이 나와. 그 100이 다른 어떤 값보다도 가장 큰 답이라고 볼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 자, 한 번만 더 필기해 주시고, 지금 이 유형 문제가 두 문제밖에 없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과제로 복습할 만한 문제가 지금 없어요. 독특한 유형이다 보니까 문제가 또 그렇게 많지도 않아. 선생님이랑 같이 푼 두 문제 복습을 통해서 좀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익혀내길 바래. 그럼 질문은 x값분의 최대값이니까 10분의 100, 정답 14번이라고 해주면 되는 거였겠네요.
14번이요.
응?
네?
4번이라고 답이.
490번의 정답이 4번인 것 같다고.
네.
먼저 필기하자.
엄밀히 말하면 이건 2차 함수가 아니죠, 그지? 2차 함수가 아니야. 그런데 왜 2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렸느냐? 나는 여기 있는 녀석을 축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y축으로 고집하는 친구들한테는 이걸 2차 함수 그래프로 못 그려줘. 2차 함수가 아니거든. 그런데 저 로그 y라고 하는 값 전체를 내가 축으로 잡고 있는 중인 거니까 2차 함수처럼 그려주면 된다는 얘기겠지. 나중에라도 자기가 사실 좀 헷갈릴 것 같다 하는 친구들은 여기다 한 번 더 적어줘. 문제가 말하는 최대값이라는 건 죽었다 깨어나도 y값을 묻는 문제라는 거. 왜 최대값이 지금 2로 나오고 있는데 선생님은 정답을 100이라고 하고 있는 건지. 응? 분명히 정답은 2가 맞는데 왜 선생님은 자꾸 이걸 100이라고 부르는 건가? 이 2는 y값이 아니라 이 녀석의 값이니까. 그리고 방금 말했듯이 문제가 원하는 최대값은 제일 큰 y값을 찾는 문제였던 거니까 로그 y가 2라는 걸 이용해서 y값으로 전환을 시켜줘야 된다는 뜻입니다. 10의 제곱으로 바꿔줘야지만 최대값이 나온다는 얘기였던 거야. 그래서 왜 천천히 온다 그랬었지?
아, 저 배가 아파가지고 계속 화장실 갔다.
그래도 성현이보다 낫다, 그지?
그렇죠. 네.
통으로 빠지는 것보다. 그 배 아파서 어떻게 해결했어, 성현이는?
네? 아니 그냥
가만히 있으니까 낫지. 뭐 병원을 갔다 오나 그런 거 아니잖아.
싸야죠. 아, 병원은 아니죠.
그러니까.
아, 근데 이게 배 아프면 솔직히 공부가 안 되는 거 아시잖아요.
응?
약간 집중 안 되는 거 아시잖아요.
똥 싸면 배 안 아파지는 것도 알고 있는데 나는.
아, 근데 그 싸고 나서 좀 있어야 돼요. 그 여운이 가시는 게 계속 약간 이거 아 진짜 내 장이 안 좋아.
그때 성현이 안 왔을 때 머리 아프다고 했던 친구 누구였지? 아, 영찬이었구나. 응. 아니었나? 누구였지? 지난주 금요일날 빠진 친구 누구냐? 영찬이 맞지? 어. 머리 아픈 거, 아, 저 식중독이라고 그랬구나. 자, 그럼 다음 문제 가볼까? 491번 갑니다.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셋. 준수야, 저거 요거 두 문제 풀었어 지금. 그것만 좀 체크를 해.